뭐야? 나쁜 사람 오토바이야. 사고가 나는 새 차. 새 차. 어디가? 문어 아기 차가 사고.
형아 있는데.
고장났나?
빠졌다.
저리 가. 진사 빨리 가. 저리 갈.
아이고.
어이구.
박아버려요?
아이고. 형한테.
왜? 정말 위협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형한테 왜 그러지? 어. 아이고.
도현아 비켜. 너가 비켜라. 나도 여기 왼쪽으로 가봐.
어머, 어이구.
됐다.
아이고. 어이구.
타고 있던 사람이 어?
아이고, 얼마나 첫째는 무서울까? 왜 그런지. 어이구, 어이구.
왜 저럴까?
설마.
빨리?
어이구.
자전거.
아이고.
눈매가
어이구, 어이구.
혹시 저런 모습을 본 적이 있으세요?
잘 못 봤어요.
그렇죠.
네.
부모님 안 계실 때만.
떨어져 계시니까 더 못 보셨겠지.
네.
둘째가 먼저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네.
근데 심지어 또 집요하게 약간 공격하니까.
계속
저는 뭐 공격을 넘어서 괴롭히는 수준인데.
그러니까요.
좀 여쭙기 조심스럽지만 약간 좀 형을 좀 무시하는 것도 있나요?
내부 인간은 잘 교육되어지고, 그러니까 가정교육이나 또 사회나 학교에서 잘 교육을 받아서 교육이 되어져야 동물적인 어떤 본성을 좀 누르고, 그러니까 인간답게 커나가죠. 그러니까 누구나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그런 인간의 아주 본능적인 부분을 잘 다듬고 하는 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약자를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아주 어린아이부터 배워지지 않으면 약자를 공격하기 쉬워요. 물론 옳지 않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교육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건데요. 그래서 둘째한테는 형이 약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점점 더 본인이 할 줄 아는 게 많아질수록 네, 형이 좀 못하는 게 눈에 보이면서
더 세지겠다.
네.
이제 이걸 잘 배우지 않으면 만만해 보이는 거죠, 형이. 지금 이런 상황은 매우 소극적인 형태라고도 하는데요. 수동 공격이라고 해요. 공격을 하는데 대놓고 괴롭히는 건 자기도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요, 형은. 그러니까 이제 누가 봐도 약간 헷갈리게 노는 거야? 뭐 하는 거야? 하게 그 서커스 줄처럼 아슬아슬한 줄을 타면서 눈치를 살살 보면서 약간 공격적인 거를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동 공격이라고 제가 표현을 한 거고요. 네, 그러면 얘가 왜 그러는지 정말 좀 제대로 파악을 해봐야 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응?
무슨 소리지? 어머.
아, 도연이가 냈어. 도연이 강아지였네. 자, 서호 이제 서호가 헹구고.
어?
어? 아이고.
접고 하는 거 잘 봐야지. 소호가 이제 혼자 접을 수 있어야지. 요 끝을 봐, 소호야. 여기가 여기 중심 넘어서 가서 요렇게 또 한번 접고. 세모접기, 세모접기.
오, 뭐.
왜 갑자기?
세모접기.
나도 방석접기 잘하지.
도현이 방석접기 잘하더라. 오, 잘했어요.
이렇게.
아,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또 한 번 더 하는 거야. 코 접었지?
아빠 배트맨 가면 그려줘.
코를
어디선가 가서 어디선가 배트맨 배트맨 소리가 배트맨.
이렇게 해서
보통 이렇게 한 소리 하는데 형이.
오.
어머.
아, 하지 말라고
오.
어머.
아, 하지 말라고.
오, 무섭네.
얘 날라갔다. 내가 배트맨 잡았어. 어디? 여기 안에 타 있어. 왜 싫어? 그래 싫어. 그럼 뭐 좋아? 그만 잡아!
처음 본.
서열이 바뀐 것 같은데?
뜰관이 똥싸니 뜰관에 똥싸니 그럴 게 아니야! 뜰관에 똥싸니 그럴 게 아니야!
어이구.
아니 여기 뭐가 치니까 이렇게 됐잖아. 어디?
진서야, 왜 형아가 뭐 잘못했어?
응.
왜?
어머.
방석적게 했지?
네.
같은 방향으로 하고 잘 봐, 집중.
네.
어머, 어머 세상에.
둘째한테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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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같은 방향으로 하고 잘 봐, 집중.
네.
도현 왜 울어? 야, 야, 야! 야, 야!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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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야!
왜?
너!
왜? 왜?
도현아, 왜 그래? 왜 그래?
와! 비행기다! 나 지금!
야, 야!
나 지금!
야, 야, 야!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어머니.
어머, 좀 심하게 넘어졌다.
이거 좀 헐리우드 액션 아니에요?
아니, 네가 돌 다 그런 거잖아.
터졌어, 터졌어.
미안.
아프긴 아팠나 보다.
어디 아파?
엄청 아프잖아. 왜 나 화내봐? 왜 나 화내봐?
어머.
어?
갑자기 왜?
이서, 저 그거 시키면 안 되지? 울지 마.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지 마.
갑자기 왜?
동생을 왜 밀지?
어?
어머.
아이고.
오, 뭐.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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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저걸 또 보는 셋째는.
아, 어떡해.
왜 그래? 너 이리 와.
어? 어머.
왜 동생 밀어? 왜?
아, 어떡해.
왜 이래? 왜?
근데 또 엄마 화났냐고 체크하고.
이리 와. 이리 와. 왜 이래? 이서호. 도연이, 도연아. 우리 둘 다 모르고 부딪힌 거야, 알았어?
응.
어?
나 자꾸 아프다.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
나 싫어?
그렇게 확대 해석하면 이제 피곤해지는데.
늘 그래요. 네.
나 싫어?
왜 싫으냐고 물어봐. 어, 우리 지나가다가 서로 부딪혀서 넘어진 거를. 그건 엄마가 도연이 싫어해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그렇게 느꼈나?
응?
요즘 고민이 있어?
엄마 아빠가 안 놀아줄 때. 바빠서 안 놀아주는 것 같아요. 깜장색.
응, 됐어. 잠깐만. 자, 도연이 스스로 하는 거 보여줘봐.
그래, 이게 중간에 껴있으면.
형이랑 노는 건 어때?
서우 형하고 말이 많이 통하고 싶은데 말을 안 통해요.
아.
아, 아이.
그래서 외로워요.
금쪽이 혼자 많이 힘들었겠다.
엄마 아빠도 힘드니까 저도 참을 거예요.
어. 아유.
벌써 저런 말을 알나요?
엄마
엄마가 해야지 누가 해 진짜.
엄마 조금 안방에 가서 좀 쉬어.
좀 누워있자. 아.
세상에 저런 말도 하는구나. 아유. 6살인데요.
금쪽이는 아빠가 보고 싶지 않아?
아빠는 맨날 서울 가서 네 밤 자고 와요. 맨날 아빠는 KTX 타고 와요. 아빠가 기차 타고 와서 좋아요. 어제 기차 여행했는데 그거 타고 막 동대구역도 가봤어. 그거 타고. 이 기차가 서울로 도착했어.
아, 드디어 저기 오는구나. 기차가 저기서 오고 있네.
지금 출발했어. 도착!
도현아, 스티커 5번하고 1번.
아빠 1번.
5번하고 1번.
제가 그래서 기차 좋아해요.
아, 기차를 좋아하는 이유가
아빠를 데려다주는 기차니까. 아, 세상에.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엄마가 한숨 쉴 때요. 힘들어 보여요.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아빠가 있었으면 좋겠어. 저는.
아유.
아, 세상에.
그냥 엄마 마음을 대변해 준다.